네, 두 번째 챕터 이. 이번에는 K-OTC 시장. 이거 K-OTC 이렇게 읽으면 되나? 뭐 저도 처음 보는 <laughs> 시장이라서 어, 예. 지난번에 K 코넥스 시장을 한번 봤고요. 이번에는 K-OTC 시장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좀 내용이 좀 코넥스보다 많던데요. 네, 좀 최대한 짧고 간결하게 할 수 있도록 좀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자, 케이오티씨라고 읽으면 될까 모르겠는데 일단은 저는 그렇게 읽겠습니다. 이걸 어떻게 읽어야 될지 모르겠는데 K-OTC 시장. 아, 의 증권시장에, 이건 협회가 주관을 하는 거네요. 거래소가 아니라 협회가 주관하는 거니까 증권투자협회가 증권시장에 상장되지 아니한 증권, 주권의 장외 매매 거래를 위하여 운영하는 장외시장이다. 네, 장외시장을 말합니다. 비상장 주권의 매매 거래를 위하여 법령에 근거하여 조직화된 표준화된 장외시장. 코스피, 코스닥, 그 다음에 코넥스 시장은 거래소가 좀 주관을 한다고 보면 이 케이오티씨는 협회가 좀 주관을 하는 것 같은 느낌을 좀 주는데요. 네, 조금 제가 정확하진 않으니까 살짝 그렇지만 어차피 보는 사람이 별로 없으니까 좀 편하게 하겠습니다. 아, 특성. 특성 같은 건 좀 알아둬야겠죠? 특성. 자, 비상장 주식을 투명하고 원활하게 거래할 수 있는 공신력의 장을 제공하여, 예, 효율성인 이걸 한다. 자금을 하고 주식의 환금성을 높인다. 그냥 이거 그냥 쭉 봐두세요. 근데 특성 가지고 문제 낼 수 있겠죠? 개인적으로는 이런 걸 좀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고, 한번 읽어보시고 이거는 그냥 객관식 문제이기 때문에 그냥 쉽게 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배경은 생략을 했어요. 이런 것까지 지엽적으로 하면 너무 어려울 것 같고, 음, 좀 내용만 길어지고 안 좋을 것 같아서. 그러니까 주식시장 체계 요, 요런 것만 좀 잘 봐두시는 게 훨씬 낫지 않을까. 주식시장이 있으면 발행시장과 유통시장으로 나누어지는데, 어, 유통시장에서는 거래소시장, 유가증권, 코스닥, 코스, 코넥스, 그 다음 K-OTC 시장, 장외시장, 이건 협회가 좀 주관한다고 했죠. 그 외에 순수 장외거래, 이건 직접거래, 일 대일 직접 거래라고 보시면 돼요. 이건 조직화되지 않은. 그래서 조직화된 것만 본다면 여기까지, 장외거래 시장까지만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이제 정리를 하는 거고요. 아, 여기는 등록 지정 제도가 있다고 하는데, 음, 자, 비상장 주권에 대해서 거래될 수 있는 자격을 부여하는 것이다.
음. 그래서 비상장 기업의 신청에 따라 시장에 진입하는 것을 등록이라고 하고, 기업의 신청이 없이, 이거는 기업의 신청에 따라서 차이점을 굳이 보자면, 그 다음 기업의 신청 없이 협회가 직접 자격을 부여하기도 하네요. 이렇게 해서 이거를 지정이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등록과 지정의 이 차이점 알아두는 게 좀 중요할 것 같고요. 아, 혜택. 음, 그냥 이건 참고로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한번 쭉 읽어보세요. 음, 뭐 이런 혜택이 있다고 하는데, 예. 비과세 혜택이 있네. 소액주주 비과세 혜택. 음, 이런 거 좀 봐두시고. 음. 자, 신규 등록 요건, 등록 절차, 최소한의 재무 요건, 감사의견 요건, 주식 유통에 필요한 형식적 요건만을 신규 등록으로 정하고 있다. 이런 거 받으시고, 음, 그래서 이 요건에 대해서는 이렇게 정리를 해놨으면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가지고 그러니까 제가 시험 보아, 그러니까 어쨌든 제 경험에 의해서만 얘기를 할 수밖에 없으니까 시험 봐, 한 번밖에 안 봤지만 시험 본 사람 입장에서는 이런 것까지 세세하게 이렇게 공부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자, 신규 등록 절차, 외부 감사. 이거 조금 안 보이는데 교재 참고하시면 돼요. 점검 정비, 명의 개서 대행 계약 체결, 통일교수, 소액 매출 신고 서류, 등록 신청 이렇게 된다는데, 음, 네. 멈춰놓고 한번 읽어보시면 되는데 조금 작게 나오네요. 너무 대충 하나? <laughs> 일단 보는 사람이 없어서 제가 이렇게 막 많이 신경을 안 쓰는 것 같아요, 이런 거. 네, 교재 참고하시고. 그게 별로 아- 중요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거고. 자, 신규 지정 요건 및 지정 절차. 신규 지정 요건, 지정 기업부로 분류함. 이건 지정 요건이고 이건 등록 요건이었나? 이건 등록 요건이고 이건 지정 요건. 이걸 구분해가지고 지정이냐 등록이냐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협회가 한다고 그랬죠? 기업이 신청 없이 협회가. 음.
요런 요건들을 갖추고 있으니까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 비교표 요거를 좀 더 중심으로 보시는 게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신규 등록과 신규 지정이 어떻게 다른가, K-OTC 시장에서 요 표로 보시는 게 훨씬 낫다. 어, 이건 다 공통입니다. 근데 여기 요거는 신청에 의해서, 이거는 지정에 의해서, 그리고 특칙이 있네요. 신규 지정에 대해서는 최근 사업보고서에 서를 금융위에 제출하여 공시하고 있을 것, 그 다음에 주식공모 실적이 있거나 지정동의서를 제출할 것. 예, 요런 지정 특칙이 있으니까 요거만 좀 차이점만 좀 봐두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건 다 공통이니까. 네. 자, 매매 거래 어떻게 되냐? 거래소 시장의 정규 시장은 매매, 경쟁 매매 방식으로 체결하지만 요거는 그냥 비교하라고 써놓은 거고요. 단일 매도자와 매수자 간의 매매는 상대 매매, 상대 매매 방식이 적용된다고 하는데 이거 어떤 방식이지? 자, 한번 볼게요. 호가 중개 시스템을 이용하여 호가를 집중한 상대 매매 방식이 적용된다. 매도 호가와 매수 호가의 가격만 일치하면 서로 일치하는 수량 범위 내에서 매매 거래가 체결된다. 아, 그리고 경쟁 매매 방식, 시간의 제도, 신용거래 등의 시장 제도는 없다. 이런 거는 이제 유가증권 시장, 거래소 시장과의 차이점이니까 알아두셔야 되고, 뭐 여기 비교해놨네요. 아, 상대 매매다. 이런 거 중요하겠죠, 그럼? 음, 차이점 있는 거 봅시다. 시간의 시장 없고, 가격 제한폭은 삼십 퍼센트 똑같네요, 이거는. 근데 아까 기억나시나요? 코넥스 시장은 십오 퍼센트죠. 위탁증거금 현금 또는 주식의 백 퍼센트. 이건 자율이고, 결제전 매매 가능한다? 뭐 똑같은 건 빼고요. 요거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위탁증거금 차이, 가격 제한폭도 똑같고, 시장에 시장이 없다는 거, 그 다음에 매매 방식이 차이가 있다는 거, 요 정도만 비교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일장으로 운영, 단일가 시간의 제도는 없다. 요거 휴일은 비슷하고요. 똑같고.
이런 차이점만 큼직큼직한 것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호가 가격 천 원 미만은 일 원, 천 원에서 오천 원은 오 원, 오천 원에서 만 원은 만 원 미만은 십 원, 뭐 이런 식으로 호가 단위가 있다는 거 알고 계시고, 자, 불합리한 호가를 제한할 수 있다. 그런 거. 호가 접수 거부 사항에 대해서 위에, 위에 사항에 대해서는 한번 봐두시고요. 음, 왜 했냐? 이런, 이런 이유 때문에 한다는 얘기죠. 음. 그 다음에 가격 제한폭. 이거 삼, 삼십 퍼센트까지 가능하다는 거고, 요, 요게 좀 특이하네요. 특례로, 자, 신규 종목의 최초 매매 거래 개시일에 해당하는 부분만 이렇게 한다고 하니까, 어, 최저가 삼십 퍼센트와 최고가 오백 퍼센트에 해당하는 가격 범위 내에서 호가 접수를, 음, 이런 특례가 있다는 거 하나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기준 가격. 자, 기본적으로는 최초 매매 개시 기준 가격은 주당 순자산 가치로 계산을 하고, 그 다음에는 지-, 직전 영업일의 거래량 가중평균 주가를 기준으로 적용을 하-, 하는데, 없는 경우에는 그 전날, 어제 없어, 그럼 그 전전날, 이런 식으로 이제 기준 가격이나 기세에 의해서 적용한다 이 얘기죠. 음. 매매 거래자 계좌 설정해야겠죠? 투자자 너무 당연한 거 그냥 뺐어요. 투자자 유의사항 고지 확인, 주문 방법 확인하고, 매매거래 수탁 거부 사항, 그 다음에 위탁 증거금 납부는 백 퍼센트다. 매매거래 체결은 음, 둘 다 그냥 거래 절차니까 이 부분에는 별로 문제될 거 없어서 저는 그냥 넘어갔습니다. 이 정도만 짧게 하고 넘어갈게요. 매매거래 비용, 금융투자회사가 자율적으로 정하고 있다. 위탁수수료는. 증권거래세는 여기도 주식을 매도하는 경우 매, 양도가액의 영 점 이오 퍼센트 증권거래세 납부. 유가증권시장은 영 점 일 퍼센트인데 농어촌 특별세가 어차피 붙기 때문에 똑같아요. 영 점 이오 퍼센트로 똑같다. 음, 얘네도 똑같네요. 양도소득세, 중소기업 주식 십 퍼센트. 음, 자, 중속 이외의 주식, 기업 주식이면 이십 퍼센트. 오, 이게 좀 다양하네. 예. 소액주주 양도 비과세, 장외에서 양도하는 것은 과세. 음. 자, 이 비교표로 그냥 보겠습니다. 이거 다 동일하고, 자, 양, 증권거래세고요. 이거는 양도소득세. 유가증권, 소액주주의 장래양도 비과세고, 양도소득세 없단 얘기죠. 장외는 과세를 한다. 대주주나 장외, 자, 장외 양도는 과세를 한다. 현재 저희 이거 십억 원 이상 대주주 요건에 해당 지정돼야 과세를 한다 이 얘기죠. 이거는 다 떼는 거고, 음, 이 추가로 양도했을 때서 떼는 걸 얘기하는 거고, 자, 소액주주는 비과세, 벤처기업 소액주주, 중소기업, 중견기업 소액주주 양는, 양도 비과세. 요 두 가지를 제외한 거는 소액주주는 다 비과세인데 나머지는 과세를 때린다. 자, 양도세 소득에 대한 세율, 중소기업 주식은 십 퍼센트, 대기업 주식은 이십 퍼센트. 대주주가 주식 양도 시 양도 차익의 삼억 원 초과분에 대해서는 이십오 퍼센트, 대기업 대주주가 일 년 미만 보유한 주식은 삼십 퍼센트. 대주주가 돼본 적이 아직 없어가지고 좀 와닿지가 않는데, 네, 이렇다고 하네요. 양도소득세는 다 공통입니다. 유가증권, 코스닥, 자, K, 오티씨 시장, 장외시장까지. 아, 좀 어려운데 시간 나시는 분들은 요 뒤에 밑에 부분까지 다 멈춰놓고 읽어보세요. <laughs> 좀 어렵네요. 음, 확실히 이걸 양도소득을 내가 내보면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더 확 와닿을 것 같은데 계산도 해보고, 음, 넘어가겠습니다. 자, 공시제도. 자, 공시제도 보시면, 음, 유통공시와 발행시장 공시하고 유통중 공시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여기도 동일하게.
어, 요 차이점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음, 정기공시, 수시공시, 조회공시 등 새로운 유통시장 공시 의무는 부과하지 않고 있다. 자, 그래서 그 사, 보시면, 어, 의무는 부과하지 않는데 그냥 넣은 건가? 자, 증권의 모집 매출 시 신고 서류. 자, 과거 일 년 동안 십억 원 이상인 경우에 증권선증서를 금융위에 제출하고, 미만인 경우에는 소액 공시서류를 금융위에 제출한다. 내란 얘기죠. 소액 출자자의 소액 매출 시 특례. 음, 자, 매출하는 날의 삼 일 전까지 금융위 협회에 제출한 경우 이행한 것으로 본다. 신규 등록이 된 이후에는 등록법인이 매 결산기별, 매 반기별 그 변동을 정정하여 호가 중개 시스템을 통한 소액 매출 공시 서류를 각각 결산기 경과 후 구십 일, 반기 경과 후 사십오 일에 제주, 제출해야 한다. 음, 요걸 제출하면 의무를 했다고 본다고 있는 건가? 발행시장에는 어쨌든 요 두 개, 증권, 요 매, 증권 모집 매출 시 신고서를 제출해야 되는데, 예. 소액 출자자의 경우에는 요 공시서류, 소액 공모 공시서류를 제출 의무를 한 것으로 본다. 음. 다음 유통시장 정기공시가 있고, 그 다음에 수시공시, 조회공시 다 있긴 한데 의무만 아니란 얘긴가? 그렇게 봐야겠죠? 공시 의무는 부과하지 않는다 했을 때, 정기공시 사업보고서 제출 대상 법인에 해당하지 않는 경우, 등록법인의 경우 이거 매 결산기 구십 일 이내. 이거 또 나오네요. 이런. 그 다음에 반기 경과 후 사십오 일 이내. 이거 제출해야 된다는 얘기죠. 금융위와 협회에 제출해야 되네요. 자, 사업보고서 대출 제-, 대상 법인에 해당하는 경우 등록법인. 이건 해당하지 않는 법인은 이렇게 하고, 제출 대상에 해당하는 경우는 사업보고서만 협회에 제출하면 끝나네요. 지정법인은, 요건 등록법인에 대한 얘기고, 지정법인의 경우에는 금융위에 제출 의무가 있으나 협회에는 제출 의무가 없다. 지금 여기 좀 주의하셔야 되는 게, 요 일, 이 번은 등록법인에 해당하는 경우고 삼 번은 지정법인에 해당하는 경우예요. 그래서 요거를 좀 구분해서 혼동스럽지 않게 정리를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수시공시. 음. 그냥 등록법인은 여기도 수시공시상 문서 또는 팩스 방법으로 신고하고, 협회는 공시 내용을 호가중개 시스템 인터넷을 통하여 공시한다. 뭐 수시공시상 별로 중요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음. 조회공시. 음. 그 공시, 이런 공시는 별로 중요할 것 같지는 않은데, 요 제출하는 거 결산기 구십 일 이내 이런 것만 좀 봐두시면 될 것 같고, 어, 이 정리된 표로 한 번에 보시는 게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음. 그래서 발행 공시에 대한 부분, 소액 출자자 매출 시에 대한 부분이나 그 다음에 십억 미만 제출 시, 십억 이상 매출 시에 따라서 어떻게 다른지 일 번, 이 번, 삼 번 정도로 이제 구분해서 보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유통공시에서는 정기공시, 수시공시, 조회공시. 예. 등록법인만 해당하는 거, 네, 둘 다 해당하는 거. 아, 이거 너무 양이 많고 머리에 잘 안 들어오는데, 어, 그냥 큼직한 것만, 분류된 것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시장관리제도, 불성실 공시법인 지정제도. 공시이행은, 불성실 공시의 유형은 공시불이행, 공시번복, 번복, 허위공시가 있다. 이게 뭐, 뭐 어떤 것들인지 알면 되겠고요.
각각의 의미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재, 제재사항 이제 보시면 매매거래 정지 이런 거 있고, 투지, 투자 유의사항으로 공시, 등록 해제 조치 이런 것들이 될 수 있다는 얘기죠. 지정법인의 경우에는 이건 등록법인에 대한 거고, 지정법인의 경우는 지정 대상이 아니다. 어, 등록법인하고 구분, 지정법인하고 꼭 구분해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게 핵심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 드네요. 그렇지만 금융위의 반기 사업보고서, 반기보고서 제출한 경우에는 이런 문제가 매매거래 정지, 유의사항 똑같이 이런 조치를 취할 수 있다 이 얘기죠. 음. 그래서 요거는 좀 정리하기 힘들어가지고 요 교재에 있는 표 또 캡처해서 떠, 떠놨습니다. 네, 쭉 한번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들은 요걸 보시면 되겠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시험에 대해서는 아, 좀 선택과 집중을 좀 해야 되는 게 더 필요할 것 같아요. 모든 걸 다 알고 넘어가려고 하면 진도도 안 나가고 시험 보기 되게 어려울 것 같아요. 음, 객관식 시험의 특성에 맞춰서 공부하는 게 낫지 않을까. 시험 준비를 위하신 분들이라면, 물론 많은 걸 지식의 습득과 올바르게 많은 걸 알고 싶은 경우에는 제외합니다. 그런 분들은 꼼꼼하게 잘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안내, 안내사항 공시, 안내사항 공시해야 된다는 얘기고, 투자 유의사항 공시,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요 밑에 일곱 가지의 경우에 대해서는 어, 유의, 유의하라고, 투자에 유의하라고 이제 공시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런 거는 이제 투자에 유의함으로써 투자자 보호를 위해서 이런 공시를 해주는 거겠죠. 음. 협회는 금융투자에게 예방조치를 요구할 수 있고, 금융투자에서는 해당 위탁자에게 경고, 주문수탁 거부 등의 조치를 취해야 함. 조치를 취한 경우에 여기 또 요런 거 중요하죠. 문제 내니까 이런 다음 달 십 일까지 협회에 통보한다 이런 거. 음. 주문 수탁을 거부한 경우에는 해당일 다음 영업일까지 협회에 통보해야 된다 이 얘기죠. 조치한 거랑 주문 수탁 거부하고는 좀 차이가 있네요. 요 두 개 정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K-OTC 시장 등록 지정 해제에 대한 겁니다. 등록 지정 해제란 상장 폐지와 유사한 개념이고, 등록 지정 해제 사유는 요 밑에 쭉 나와 있네요. 부실한 정기공시를 미제출한 기업이다. 이런 거 사유에 대해서는 쭉 받으셔야 됩니다. 조직 변경, 경영방식 정정이란 경우에도 해당하고, 등록법인 특칙에 의해서도 되고, 그 다음에 지정법인 특칙에 의해서도 자 등록 지정 해제 사유가 등록 지정 해제 사유가 된다 얘기죠. 음. 등록법인은 신청에 따라 등록을 해제하는 경우 있고, 지정법인은 신청을 통한 해제 절차는 없다. 협회가 등록 요구 지정을 해제하는 경우가 있고, 신청에 의해서 하는 경우는 있되 요건 없다는 얘기죠. 등록법인은 신청에 의해서 자기들이 그만두고 싶으면 그만둔다는 얘기니까 등록 지정, 등록을 해제하고 싶다 이렇게 하면 해제가 되는데, 지정법의 경우에는 신청에 의해서는 안 된다. 협회가 해줘야 된다는 거죠. 아, 자, 사유 발생 확인일과 그 다음 삼 영업일간 매매 거래가 정지가 된다. 그리고 정리매매를 기간을 준다는 얘기죠. 이후 십 영업일을 초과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정리매매가 허용된다. 네, 이렇게 등록 지정이 해제될 경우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네, 이렇게 해서 K-OTC 장외시장까지 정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